안녕하세요, 하비티비 헤비 인사드립니다. 자, 새벽 네 시 십이 분. 네, 어제 제가 시화방조제를 갔었잖아요. 근데 그 시화방조제 갔는데 못 잡았잖아요. 네, 두 번째 캐스팅만에 루어 떨구고 다시 시화방조제 갈라 그랬는데 시화방조제는 한번 했고, 네, 이왕 어차피 이렇게 된 거 새벽에 동해로 출조하면 어떨까? 동해, 믿음의 믿음의 항 동해, 동해로 가서 낚시를 하려고 지금 이제 준비하고 나왔어요. 자, 그럼 안전운전 해야 되니까 이제 카메라 끄고 출발하도록 할게요. 야, 도착했습니다. 일찍 온다고 왔는데도 사람들이 벌써 아마 전날부터 밤새신 것 같아요. 저기는 뭐 팀으로 오셨는지 많이 있네요. 대부분 다 원투 하시고, 여기가 수심이 칠에서 팔 미터 나온다고 하는데 내항 쪽이거든요. 어, 저는 요쪽 노려볼까 합니다. 어, 사람 많은데 가가지고 괜히 막 줄 걸고 해서 얼굴 붉히고 싶지도 않고, 안 그러신 분들이 많은데 한번 싸움 나면 또 기분 나쁘잖아요. 그래서 저는 여기 내항 쪽, 내항 쪽에서 잡도록 하겠습니다. 내릴 짐들이 많구만. 오, 아빠한테, 아버지가 또 바다 낚시를 좋아하거든요. 근데 아버지한테 부탁하니까 또 안 쓰는 게 있다고 원투 때 두 대 두 대에서 네 대, 예, 총 네 대를 받아갖고 왔어요. 릴도 안 쓰는 거 있다고 가져가라 그래가지고 다 가져왔습니다. 그래서 가져가라 할 때 가져가야지 뒷말이 없죠. 자, 요거는 쓰레기 거리, 쓰레기 봉투. 혹시 몰라서 텐트도 갖고 왔어요. 오늘 어쨌든 밤샐 거라 오늘 이십사 시간 낚시할 거거든요. 이십사 시간 동안 뭐 얼마나 잡을지 모르겠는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백이십이라 돼 있는 거 보니 대충 감으로 보면 사 미터 정도 되겠네요. 사 미터 이십? 그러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쌍거리. <laughs> 양택바인 것 같은데 엄청 작아요. 안 보이네. 엄청 작죠.
귀엽다, 귀여워. 아이고, 안 하고 나왔는데 <laughs> 포셉 집게가 이십 센티미터인데 이십 센티미터 나왔네. 완전 새끼. 뭐 놔주도록 할게요. 뭐 국물도 내 국물도 안 나오고 해서 국물도. 지금 초속 팔 미터로 보는데, 아, 스탠드 아주 잘 산 것 같아요. 넘어가지도 않아요. 크레모아 지금 걸어놓고 쓰고 있는데, 아, 튼튼합니다. 잘 샀어, 잘 샀어. 아, 바람 너무 많이 부는데 철수해야 되나? <laughs> 바람 소리 들리세요? 와, 지금 초속 팔에서 구로 올라갔거든요. 아이고, 날아간다. 저 지금 깜빡거리는 것도 입질이 아니라 바람 때문에 지금 추 백이십 그램짜리 달았는데 흔들리는 거예요. 또 높게 세운 것도 아니고 지금 한 거의 한 이십 도? 각도 이십 도로 맞춰놨는데도 이 정도밖에 안 되는데, 이야, 씨. 장난 아니에요? 상황 보고 철수하도록 할게요. 자, 오늘의 조과입니다. 두구두구두구두구 짠! 네, 다 성대예요. 열댓 마리 잡은 것 같은데 전부 다 성대예요. 아유, 비도 오고 해가지고 철수하려고요. 자, 그럼 여러분 철수하기 직전까지 조과 짠! 네, 다 성대예요. 성대. 성대 되게 이쁘죠, 날개가 예뻐요. 성대랑 보리멸 이렇게 잘 나오더라고요. 그리고 안 하고도 이거 붕장어? 붕장어 새끼도 몇 마리 잡긴 했는데, 자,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요. 빨리 철수하도록 할게요. 비가 나, 비가 오기 시작해가지고 바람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. 자, 그럼 바이바이.